마을에서 기이한 것을 보았다는 제보.
집을 그 바깥에다 짓고 그 바깥 그 집을 들어가면 깊이가 그래도 꽤 깊었는데.
처음에 들어갈 때 저런 분보다 좀 크지만은 깊대요. 말만 들었지.
집에 그게 있을 줄 몰랐지. 굴이 있다는 자체를 몰랐지.
평화로워 보이는 경기도 포천의 한 마을. 이곳에 있는 평범한 가정집에 정체불명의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. 과연 사실일지 소문의 집을 찾았는데요.
아, 네. 건물 안 입구 여기에 있습니다.
제보 속 공간이 집 안에 있다는 집주인의 이야기.
여기서부터 불을 켜야 됩니다. 네, 불 조금 놔두고 오.
어두웠던 내부를 밝히자 드러난 것은 돌과 바위로 쌓인 공간이 보였습니다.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. 그때 제작진의 눈에 띈 한 통로. 좁고 어두운 터널 같은 길이 쭉 연결돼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여러 방향으로 이어진 굴들은 그 끝을 알 수 없이 길고 아득해 보였는데요. 도대체 평범한 가정집에 이런 곳이 왜 있는 걸까요?
이거 발견한 지는 약 삼십 년 전이죠. 제일 처음에 내가 여기 땅을 사 들어왔을 때는 굴이 전혀 보이질 않았어요. 돌을 끄집어내고 시설을 하는데, 아, 포크레인 기사가 바위를 하나 딱 끄집어내더니 신봤다 그러더라고.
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전 집을 짓기 위해 굴찾기로 바위를 옮기던 중 이 미지의 공간을 발견했다는 집주인. 발견 당시의 사진들입니다. 이 상태에서 조금씩 흙을 파내고 돌을 걷어내니 지금과 같은 동굴이 보였다는 건데요. 상상조차 해본 적 없었던 땅속의 동굴이라니. 하지만 집주인을 더욱 놀라게 만든 것이 있었다고요.
바위를 치우니까 굴이 발견된 거지. 그래 하나씩 하나씩 다 그렇게 입구가 발견된 거예요. 이런 동굴이 열 개가 있어요. 입구가.
이런 동굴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자, 바로 이곳이 동굴로 이어지는 두 번째 입구인데요.
여기
집주인이 가리키는 곳엔 좁지만 확연한 굴의 형태가 보입니다.
사 번.
또 다른 진입로로 제작진을 안내하는데요.
왜 이렇게 놨느냐.
음. 이렇게 집 주변 곳곳마다 발견됐다는 열 개의 동굴 입구. 혹시 해당 마을이 유독 동굴이 많은 지형은 아닐까요?
이상하게도 여기 우리 농장에만 입구가 있어. 딴 데는 없어요. 이리 해서 이리 들어가는데 여기서 길을 잊어버려가지고 예를 들어 요리 와야 되는데 이리 가면 이리 가면 오,
마을의 특성도 아니라는 것. 오직 이 집 인근에만 동굴들이 있다고요. 땅 밑에 동굴들이 이렇게 얽혀 있다는데 마치 영화 속에 나오는 미로의 모습 같습니다.
그렇다면 동굴 내부의 상태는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. 안전장비를 착용한 후 카메라를 통해 조금 더 안쪽을 탐색해봤습니다. 두 갈림길로 동굴이 나누어져 있는가 하면 사람이 지나다닐 수 없을 정도로 비좁은 길과 또 여기저기 물기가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. 심지어 계속해서 물이 흐르고 있는 상황.
막혔는데?
물이 차오르며 탐사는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의미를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공간, 도대체 누가 무엇을 위해 만든 걸까?
육이오 때는 음. 저 주민들이 거기 들어가서 이제 비행기 폭격 그거 하고 그럴 때는 그 안에 들어가서 피하고.
방공, 예, 똑같은 모양의 몽정은 똑같아요.
전방에 위치해 수많은 전투가 있었던 포천. 따라서 전쟁 시 대피할 방공호 같다는 주민들의 의견이었는데요. 정말로 위급한 상황에 사용하려고 만든 곳인지 군사 전문가에게 해당 동굴이 담긴 영상을 보여줬습니다.
군사용으로 만든 것 같진 않아요. 왜냐하면 사람들이 대피하기 위한 공간이라면 아랫부분이 좀 더 평평하게 나와서 면적이 좀 이렇게 윗부분과 어느 정도 사각형의 형태를 띄어야 되는데, 구조를 보면 윗부분이 아랫부분보다 넓거든요. 천장 부분은 이제 자연, 자연 암석 부분으로 해서 길게 형성이 돼 있고, 아랫부분이 이렇게 V자형으로 이렇게 파여 있단 말이죠. 내부 공간을 보면 윗부분이 평평한 이렇게 역삼각형 구조로 돼 있어요.
보이시나요? 평평한 천장과 V자 형태의 아랫부분이 만나 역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동굴의 형태.
아, 그렇네요.
아랫부분이 역삼각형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많은 인원들이 들어가거나 진주하기는 어, 조금 부적절한 형태로 돼 있고, 아마 인위적으로 판 군사용 시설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동굴의 내부 구조가 군사용 시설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겁니다. 누가 만든 것인지 정말 알 수 없는 걸까요?
광산 하던 데고 뭐 금 같은 거 철 같은 거 캐던 굴이 그 옹장굴이라고 이제 그래갖고.
그럴 수도 있.
그래도 그게 무슨 금적굴이었겠지 뭐. 예, 그쪽으로 금이 있대요.
과거 미스터리엠에서 다양한 동굴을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. 그중 대다수가 금을 채굴하기 위해 만들어진 인공굴이었는데요. 혹시 포천의 이 동굴도 금이나 구리 같은 광물 채취를 위한 용도가 아니었을지. 그 답을 찾기 위해 동물, 동굴 전문가를 만나 함께 의문의 공간을 살펴봤습니다.
이 동굴, 어, 아유, 박쥐도 왔다 가네.
어이구,
이 동굴, 어, 아유, 박쥐도 왔다 가네.
박쥐가 살고 있는 이곳, 과연 그 정체는?
이 암반층하고 이 퇴적암 사이에 물이 흐르기 때문에 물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형성된 자연굴이지 인공굴은 절대로 아니에요.
인공적으로 만든 동굴이 아니라고요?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동굴이라는 전문가의 견해.
이십구만 년 전에 뭐 조그마한 손가락만한 물줄기가 점점 점점 커져서 이렇게 된 거예요. 이거는 그냥 그 침식 동굴이에요.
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굴은 종유석과 같은 동굴 생, 생성물을 볼 수 있는데요. 하지만 해당 동굴은 수십만 년 전 폭발한 용암이 쌓여있던 암석과 토양을 덮어 식히는 과정에 작은 틈이 생겼고 그 사이로 빗물이나 지표수가 침식작용을 일으켜 만들어진 겁니다. 즉, 뜨거운 용암이 대지를 따라 흐르고 식는 과정에서 지표수를 만나 생긴 동굴이기에 일반 동굴과는 다소 다른 모습이었던 거죠. 그 형성 과정이 남다른 만큼 동굴이 지니는 의미도 궁금합니다.
석회암 동굴이라든가 또 용암 동굴이라든가 우리가 흔히 관광 개발로 한 동굴들을 구경하게 되는데 그거와는 전혀 개념이 다른 아주 희귀한 그런 그 희소성이 큰 그런 동굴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자칫 영원히 발견되지 못했을 수도 있는 자연의 선물.
만들었잖아.
집주인은 동굴에게 직접 이름까지 붙여줬습니다.
한판 여기 들어가면
이제는 삶의 일부가 된 집안의 동굴. 앞으로 바라는 점이 있다고요?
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영구적으로 좀 보존하도록 관리를 하고 관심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.
쉽게 볼 수 없는 희귀한 동굴인 만큼 잘 보존될 수 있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.